그래서 그 전에 제가 작년에 같은 경우는 사실상 우리 제주도에서 먼저 한라산 케이블카에 대해서 거론하기가 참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지난 2월에 우리 강원도 양양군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 관련해 가지고 환경 영향평가 제보안 검토 결과 조건부 동의를 했지 않습니까?
네, 이야기 들은 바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행히 우리 설악산 쪽에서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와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강원도에서는 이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아주 적극적으로 지금 나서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오영훈 도지사께서는 한라산 케이블카를 지금부터라도 차곡차곡 준비하고 기초 조사도 하고 여론도 형성하고 그다음 환경 부분도 좀 따져보고 그다음 미래의 어떤 제주의 관광도 한번 좀 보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지사님께서는 어떤 견해를 갖고 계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예?
부정적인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설치에 대해서는 부정적이다.
네.
그러면 우리 도지사님께서는 UAM 쪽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UAM은 2025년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우선은 내년부터 세계유산본부에서 문화재청과 협의를 통해서 무장애 탐방로 사업을 일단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장애인과 탐방이 어려우신 분들에게 그런 탐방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2025년부터 상용화되는 UAM은 헬기 착륙장이 이미 이제 한라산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버티포트가 가능한지에 대한 체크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고요. 그게 가능하다고 결론이 나오게 되면 한라산 백록담 인근까지도 UAM을 타고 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UAM에 대해서 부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UAM으로 했을 경우에 어쨌든 이제 많은 사람들이 탐방을 하고자 하는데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비용 측면에서든 아니면 인원을 그쪽으로 정상지까지 이제 이송하는 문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보완되지 않으면 UAM은 우리 한라산에 조금 맞지 않지 않는가. 왜냐하면 한라산 같은 경우는 이제 헬기 사고가 종종 일어나는 곳입니다. 기류 변화가 아주 심한 곳입니다. UAM 같은 경우는 한 1인당 한 15만 원 정도 아마 예측을 한다면 우리 케이블카 같은 경우는 설악산 기준에 했을 경우에 지금 15,000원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면 우리 서민층이라든가 취약계층, 고령층 이런 분들이 과연 쉽게 한라산을 접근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서도 한번 다시 한번 고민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문화관광체육위원회 소속 위원님들이 그 프랑스 유네스코 본부에 방문해 가지고 그 우리가 좀 저희들이 제가 질의한 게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조심스럽게 질의했습니다. 한라산 국립공원 내에 지질공원이기도 하고 이렇게 한데 거기에 만약에 케이블카를 설치한다면 유네스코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라고 제가 질의를 했습니다. 개발과 보존이 조화를 이루는 그런 사업이라 된다. 유네스코 본부는 개발을 하지 말라는 거 아니다. 그래서 개발과 보존이 상생하고 조화롭게 하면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해서 어쨌든 환경이나 이런 부분들이 우리 환경 전문가나 어떤 생태 이런 쪽에 자연환경 이런 쪽에 어떤 전문가들하고 이제 의논하면서 하면 풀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희망을 제가 그때 가서 좀 갖고 왔습니다.
환경단체에서도 동의할 수 있는 문제라면 그것은 새로운 전기가 마련될 수 있다라고 생각도 합니다. 다만 유네스코 유산위원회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재지정을 받는 문제에 걸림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자연에 어떤 영향을 주게 되는 행위를 하게 될 때에는 유산위원회에 알려주도록 돼 있습니다. 그런 과정까지 검토해야 될 겁니다.
네. 예, 그 재지정 문제도.